슬기로운 교회생활 삼십육 일차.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민수기 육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아멘. 민수기 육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의 말씀은 제사장의 축복 기도의 말씀입니다. 이 제사장의 축복 기도의 말씀은 제사장들이 성막에서 각종 희생 제사 의식을 마친 후에 이스라엘 백성을 축복하라고 주신 기도의 내용으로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제사장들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이 희생 제사 제도의 목적은 하나님과 또는 사람들과의 그 어그러진 관계를 회복하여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 바르게 살게 하는 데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이 희생 제사를 드림으로 죄 용서함을 받았으니 이제부터는 어떻게 살든지 상관없이 언약의 복을 무조건 주시는 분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그것은 희생 제사 제도를 만드신 하나님의 목적에 어긋나며 또한 언약을 어기시고 이 불순종의 삶을 살아가는 자들에게 복을 베풀지 않으시는 하나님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오늘의 제사장의 축복 기도를 통해 주시는 축복은 세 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보호, 은혜, 그리고 평강의 복입니다. 여기서 평강의 복이라 하는 샬롬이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이 샬롬은 안녕, 복지, 건강, 형통, 번영, 그리고 이 구원의 의미를 담고 있는 총체적으로 모든 것을 표현하는 용어로서 하나님께서 자신의 백성들에게 주시는 좋은 것들이 들어있는 종합 선물 세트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이 시편의 많은 기도의 고백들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백성을 보호하는 분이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시편 이십칠 편 오 절 말씀, 이 다윗의 고백을 보면 여호와께서 환난 날에 나를 그의 초막 속에 비밀히 지키시고 그의 장막 은밀한 곳에 나를 숨기시며 높은 바위 위에 두시리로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또 시편 백이십일 편은 이 주제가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하나님인데요. 칠 절 팔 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이 제사장의 축복 기도의 첫 번째인 하나님의 보호는 하나님께서 지금도 우리를 지키시는 그리고 도우시는 분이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 자신의 얼굴을 자기 백성에게 향하는 것에 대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에 대한 언약의 사랑과 복주심을 구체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하나님의 얼굴을 자신들에게 비추어 달라고 자주 기도했다라는 사실이죠. 하나님께서 이 자신의 백성을 향해 얼굴을 들고 그들에게 비추실 때에 그의 백성은 은혜와 평강을 받습니다. 하지만 악인들은 하나님의 진노하신 얼굴 가운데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다라는 사실이죠. 이 구약의 제사장의 축복 기도는 신약에 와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최종적으로 모두 성취되어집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자기 백성을 사랑하시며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평강의 왕이십니다. 그는 우리의 목자 되시며 예수님으로부터 그 누구도 그의 양떼를 빼앗을 수 없습니다. 또 우리 예수님은 성자 하나님이십니다. 히브리서 일 장 삼 절 말씀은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시라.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죄를 정결하게 하는 일을 하시고 높은 곳에 계신 지극히 크신 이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라고 이야기하며, 예수님께서 친히 하나님이시고 또 하나님의 영광이 그의 얼굴에 찬란하게 빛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백성들에게는 하나님께서 평강을 누리게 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 모두에게는 제사장들이 수천 년 동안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해 축복한 모든 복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누리게 되어진다라는 이야기지요. 오늘 말씀 이십칠 절 말씀은 그들은 이같이 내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축복할지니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얻는 이 축복의 은혜들을 나만 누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자녀들 그리고 우리의 이웃들에게 나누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귀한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금 나에게 이 축복을 허락하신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시간이 되길 소망합니다. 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통해서 얻어진 이 하나님의 축복을 마음껏 누리며 우리 자녀들과 또 주변의 이웃들 그리고 우리 성도들 간에 서로 함께 축복하며 나아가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기도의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제사장의 축복 기도를 최종적으로 성취하셔서 오늘 우리가 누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연약한 성도를 위하여 깨어진 관계 가운데 고통받는 성도들이 용서와 화해 그리고 회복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정신적, 신체적 질병으로 간절히 기도하는 성도들에게 치료의 광선을 발하시어 치유되고 온전해지는 은혜가 넘치게 하옵소서. 직장 문제, 결혼 문제, 진로 문제, 진학 문제가 주의 뜻 안에서 형통을 누리게 하옵소서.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귀한 말씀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누리는 축복을 하나님 우리가 경험하고 깨닫고 느끼며 살아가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하나님이 주시는 이 귀한 축복을 우리가 얻지 않는다고 오해하고 착각하며 살아가지 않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이 귀한 은혜를 하나님 우리가 감사히 누리며 깨닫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 우리가 얻는 이 축복을 우리만 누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자녀들 그리고 주변의 이웃들에게 하나님 축복을 함께 나누며 나아가는 넓은 마음을 가진 귀한 하나님의 성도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